자, 10월 고2모사고요. 예, 고2 10월 고2 모의고사 16에서 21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좀 파악 좀 할게요. 16번 가와 나에 대한 설명. 전개 방식과 관련된 문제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17번은 가의 AB에 대한 거. 자, 그러니까 17번 문제는 가를 보고서 풀 수가 있고, 18번 나의 지지체, 나를 보고 푸는 문제고요. 자, 윗글과 보기를 바탕으로 이렇게 묶음 세트 문제입니다. 19번과 20번은. 그리고 21번은 사전적 의미, 어휘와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 지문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예술가는 예술작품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전달하려고 하는 것일까? 자, 문답법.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예술 작품을 현실 세계를 모방하여 제작한 사물로 규정하고, 자, 이렇게 사람들 나오면 체크해 주는 게 좋고, 각각의 사람들이 뭐라고 개념을 설명하는지 그런 걸 또 체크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술 작품이 뭐라고요? 현실 세계 모방입니다. 예술가는 예술 작품을 통해 우리에게 현실에 대한 지식과 깨달음을 준다고 말한다. 이러한 그의 예술관은 그의 세계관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어떤 그 예술에 대한 그 개념, 예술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자, 다음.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실 세계의 모든 사물은 질료와 형상으로 구성된 하나의 실체로 보았다. 그가 말하는 질료란 사물을 구성하는 물질적 재료를 의미한다. 그리고 형상은 그 사물의 보편적 개념이나 가치, 본질을 의미한다. 그는 예술작품의 질료와 형상 또한 마찬가지라고 주장했다. 자, 중요한 개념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실체라고 하는 것은 질료와 형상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 예술작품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에 따르면 예술가는 자신이 이해한 사물의 형상을 질료에 담아 예술작품으로 재현한다. 그래서 감상자는 예술작품을 감각적으로 경험하면서 예술가가 담은 사물의 형상을 이해할 수 있다. 즉, 예술작품이 현실 세계를 이해하는 매체가 되는 것이다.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술가가 예술작품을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느냐, 바로 형상과 질료, 이렇게 개념을 설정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감상자는 이걸 통해서 현실 세계를 이해할 수가 있다. 자, 세 번째 단락. 이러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예술관은 18세기 비평가 실러에게 이어진다. 자, 새로운 사람도 나왔죠.
당시 정치적 혼란과 폭력이 지속되던 현실에 환멸을 느낀 실러는 시민들의 도덕성을 함양할 방법을 고민했고 그 해결책으로 예술을 선택했다. 자, 그는 예술가가 아름다움이라는 형상을 예술작품의 질료에 담아 표현하면 감상자는 미적 경험을 통해 도덕성을 회복할 수 있다고 말한다. 또한 감상자의 미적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예술작품의 질료가 지닌 물리적 성질이 드러나지 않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자, 여기 두 가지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실러는 도덕성을 함양하고 싶어요. 실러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예술작품을 통해서 도덕성을 회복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감상자의 미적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자, 질료가 지닌 물리적 성질이 드러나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한 게 실러입니다. 예를 들어 조각가가 대리석을 조각하여 인체의 고운 피부를 표현하고자 할 때 대리석이 지닌 표면의 거친 특성이 드러나지 않아야 매끄러운 피부의 미적 가치가 감상자에게 온전하게 전달된다는 것이다. 여기 예시. 결국 예술의 목적이 달성되기 위해서는 예술 작품의 질료가 투명한 매체로 기능해야만 하는 것이다. 자, 포인트 문제 나와 있죠. 자, B까지 보고서 포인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면 20세기 미술 비평가 그린버그는, 자, 또 새로운 사람. 자, 그리고 여기 반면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차이를 드러낼 거예요. 누구하고 차이입니까? 실러와의 차이가 되겠죠. 자, 그린버그는 예술작품의 질료가 불투명한 매체로 기능해야 한다고 보았다. 자, 요게 이제 차이점이 되겠네. 그는 예술은 교육이나 정치적 의도 등을 실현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며, 자, 이것도 반대죠. 위에서 실러는 도덕성을 함양하고자 예술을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도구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린버그는 안 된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자, 예술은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래서 예술가가 질료의 물리적 성질이 갖는 표현 가능성에 주목해야 하며 예술 장르 그 자체가 가지는 순수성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가령 예시, 화가가 캔버스의 평면, 물감의 색채와 질감 등에 집중할 때 회화라는 예술 장르만이 지닌 고유한 순수성을 실현할 수 있게 된다. 즉, 회화에 사용된 질료는 회화라는 예술 장르를 규정하는 기준인 미적 매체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A하고 B 우리가 볼 수 있겠어요. 다시 정리하자면 실러가 말한 예술작품의 질료가 투명한 매체로 기능이 된다. 그래야지 어떤 그 미적 감각 감상자의 미적, 위에 뭐라고 했냐? 미적 경험이군요. 예, 미적 경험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이걸 통해서 뭐 할 수 있다? 예, 도덕성을 함양할 수 있다. 요겁니다. 자, B는 뭐예요? 예술작품의 질료가 불투명한 매체로 기능해야 한다고 보는 이유는 뭐냐면 예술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예, 질료의 물리적 성질을 갖는 표현 가능성, 이것을 중요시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문맥의미 파악하는 게 있었죠. 어휘, 그쵸? 주목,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물로 규정한다. 두 개 동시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물 규정, 주목 21번이 되겠네요. 어디 갔어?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떤 내용이나 성격, 의미 따위를 밝혀 정한, 이게 규정이었죠. 그 다음에 주목, 어떤 일에 직접 나서서 관여하지 않고 곁에서 보기만 한다. 자, 이거는 자, 주목이란 말과 맞지가 않네. 그치? 자, 2번은 뭐예요? 직접 나서지 않고 곁에서 보기만 한다. 이거는 그냥 방관. 우리가 수수방관이라는 말을 쓰죠. 예, 따라서 틀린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휘 묻는 문제 더 이상 이렇게 나머지 맞는 거니까 보지 않고요. 지문 분석을 하도록 하죠. 자, A와 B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그럼 17번 문제를 풀 수가 있겠네요. 적절한 것은 A에는 예술 작품은 현실 세계를 반영해야 한다는 의미가, B에는 예술 작품은 감상자에게 교육적 가치가 있어야 한다는 의미가 담겨. B는 당연히 안 되죠. 예. 그 교육적 가치랑 관계가 없고 예술적 가치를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봤습니다. 2번 A에는 예술작품의 질료가 감상자의 미적 경험을 촉진하는 기능을, 자, 벌써 틀렸죠. 이 질료를 삭제해야 돼요. 삭제. 그쵸? 최대한 드러나지 않게 해야 된다. 그래야지 감상자의 미적 경험을 촉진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B에는 예술작품의 질료가 감상자의 미적 경험을 방해하는 기능이 아니라 이 질료 자체가 예술 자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3번 A에는 예술가가 예술작품의 질료가 지닌 성질을 최대화가 아니라 이걸 투명하게 없애야 돼요. B에는 예술가가 예술작품의 질료가 지닌 성질을 최대화, 이게 반대로 되어 있다. 그쵸? A와 B가 지금 여기서는 설명이 반대로 되어 있고, A에는 감상자가 예술작품을 통해 도덕성을 함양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가, B에는 감상자가 예술작품을 통해 예술에 대한 지식을 쌓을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 앞부분은 맞는 것 같은데 뒷부분 요거는 아니죠. 예술작품을 통해 예술에 대한 지식을 쌓는 것은 관계가 없다.
5번 A에는 예술의 목적이 예술가의 의도가 감상자에게 온전히 전달되는 것에 있다는 의미가, 그쵸? 이때 예술가의 의도는 뭡니까? 바로 이제 도덕적 함양, 그 미적 경험을 극대화해서 도덕성을 함양시키는 것. B에는 예술의 목적이 예술의 순수성을 실현하는 것에 있어야 한다는 의미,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진료를 드러냄으로써 예술 그 자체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것은 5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다시 나 지문을 보도록 해볼까요? 1968년 예술가 브로타스가 자신의 아파트에 전시한 현대미술관 독수리부라는 제목의 설치물은 당시 예술계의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독수리라는 주제에 따라 그림과 사진 등을 수집한 후 번호를 붙여 미술관의 작품들처럼 전시한 이 설치물을 예술이라고 규정할 수 있는 기준이 없었기 때문이다. 자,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뭐 이렇게 그리거나 한 게 아니고 독수리라는 주제에 따라 그림과 사진 등을 수집했어요. 그리고 자기 아파트에다가 미술관 작품들처럼 전시했다는 얘기입니다. 이에 미술 비평가 로절린드 크라우스는 이러한 예술계 상황을 포스트 매체 조건이라고 명명하며 기술적 지지체라는 새로운 매체 개념을 제안했다. 자, 뭔지 모르겠네요. 기술적 지지체가 밑에 나오겠죠. 크라우스는 기술적 지지체를 설명하기 위해 먼저 예술작품을 구성하는 요소가 하나의 예술 장르를 규정하는 기준이 된다는 의미에서 기존 매체를 지지체라고 규정했다. 자, 여기서 핵심이 있습니다. 뭡니까? 예술 작품을 구성하는 요소가 하나의 예술 장르를 규정하는 기준이 된다. 이걸 지지체라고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해놨어요. 그리고 포스트 매체 조건 이전에는 예술 작품을 구성하는 물질적 요소만을 지지체로 인정한다는 의미에서 물질적 지지체로 불렀다. 자, 언제? 포스트 매체 이전에. 하지만 이 물질적 지지체는 하나의 예술 장르를 물질적 요소로만 환원하게 만들었다고 지적하며 예술 작품을 구성하는 공간, 소리, 대상이 지닌 이미지 등과 같은 비물질적 요소도 지지체로 인정한다고 보았다. 자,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포스트 매체 이전에서는 물질만 어떤 그 지지체로 봤는데 포스트 매체에서는 어때? 이거를 확장해야 된다. 즉 공간, 뭐 예술작품을 구성하는 공간, 소리, 대상이 지닌 이미지 등, 그쵸? 이런 비물질적 요소도 지지체로 인정해야 된다. 이게 크라우스의 주장입니다. 다음 단락. 이렇게 지지체의 범위를 확장한 크라우스는 물질적 지지체뿐만 아니라 비물질적인 지지체가 결합된 복합 구조를 가진 예술작품을 기술적 지지체라고 규정했다. 자, 그러면 이 기술적 지지체라는 것은 뭐예요? 물질적 지지체에다가 비물질적 지지체가 결합된 것. 이걸 기술적 지지체.
또한 지지체를 사용하는 관습이나 기법을 규칙이라고 부르며 기술적 지지체에서 나타나는 지지체들의 규범 겹침이야말로 포스트 매체 조건의 진정한 예술작품이라고 주장했다. 자, 규칙이 겹쳐야 돼요. 이게 포스트 매체 조건의 진정한 예술작품. 예. 이때 규칙 겹침이란 기술적 지지체 내의 지지체들과 그것이 가진 규칙들이 서로 맞물리면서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그 기술적 지지체만의 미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현상이다. 저기 규칙 겹침에 대한 개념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단락에서는 기술적 지지체와 규칙 겹침에 대한 내용. 자, 이러한 관점에서 현대미술관 독수리부는 기술적 지지체다. 왜냐하면 이 설치물은 그림, 사진과 같은 물질적 지지체뿐만 아니라 독수리가 지닌 이미지, 전시 공간과 같은 비물질적인 지지체가 복합구조를 이루기 때문이다. 동시에 그림의 회화 방식, 사진의 촬영 기법, 번호를 붙여 전시하는 방식이 서로 맞물리면서 이 설치물만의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설치 예술로서의 미적 효과를 발생시키고 있다. 자, 그래서 이 단락은 위에서 얘기한 개념을 끌고 와서 현대미술관 독수리부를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얘가 기술적 지지체라는 점. 마지막 단락. 그는 이러한 기술적 지지체를 창안하기 위해서는 예술가가 기술적 지지체의 새로운 규칙을 발견하고 확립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자, 이게 이제 조건이 되겠네요. 그죠? 이게. 그에 의하면 기술적 지지체의 창안은 예술가의 의지나 역량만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예술가가 기술적 지지체의 표현 가능성을 우연히 포착해 규칙을 확립함으로써 가능하다. 또한 예술가는 현재 사용되는 지지체를 기존의 규칙대로만 사용하지 말고 새로운 기술적 지지체와 결합하는 작업 등을 통해 예술에서 사용하는 매체를 확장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역설한다. 왜냐하면 그것이 포스트 매체 조건에서 다양한 지지체로 새롭게 시도하는 예술가들을 이것은 예술이 아니다 로 구속하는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고 이것도 예술이다 로 지지하는 바탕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기존의 어떤 예술적 기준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예술을 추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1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절한 것. 가와 달리 나는 화제에 대한 여러 학자의 관점을 사례로 들어 설명한다. 가도 여러 학자가 있었죠. 두 사람 이상, 세 사람 이상, 그죠? 예, 가 아니고. 나와 달리 가는 화제에 대한 다양한 이론을 소개한 후 각 이론이 지닌 의의와 한계를 설명하고, 자, 의의와 한계 설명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 역시 뭐 다양한 이론 설명했어요. 크라우스, 그러니까, 아니군요. 네, 쏘리. 여기까지는 말하면 여기까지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나에는 이제 클라우스의 개념이 하나 나오기 때문에, 네, 가에서는 누가 있었더라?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실러가 있었고, 그린버그가 있었죠. 그런데 뒷부분이 틀렸죠. <clears throat> 3번. 나와 달리 가는 특정 관점과 관련된 개념을 정의한 후 이와 관련된 학자 사이의 견해를 비교하고 있다. 요거 맞는 게 되겠죠. 방금 얘기했다시피 나에서는 크라우스의 어떤 그 개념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가는 아리스토텔레스, 그다음에 실러, 그다음에 그린버그, 이 세 사람의 어떤 그 개념들을 좀 비교해주고 있습니다. 4번 가와 나는 모두 특정 견해를 뒷받침하는 다른 견해를 제시하고 사회적 현상을 분석한다. 사회적 현상 분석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가는 아니고요. 나만 다른 견해를 제시했는데 이것도 모두 특정 견해를 뒷받침한다. 이것도 또 틀렸고요. 5번 가와 나는 모두 화제에 대해 상반된 관점을 가진 학자들의 견해를 밝히고 새로운 관점 제시한다. 가는 아닙니다. 아요. 거꾸로 얘기했군요. 예. 4번에서 나가 아니고 가, 예, 다른 견해를 제시했고, 5번도 나가 아니라 가는, 예, 여기까지는 맞죠. 새로운 관점 제시했다. 이건 또 아니죠. 예. 그래 답은 3. 17번 했고, 18번 나의 지지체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포스트 매체 조건에서는 사물의 소리도 지지체가 될 수 있고요. 예, 비물질적 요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비물질적 지지체. 포스트 매체 조건에서는 규칙은 지지체를 사용하는 관습이나 기법. 포스트 매체 조건에서는 지지체들이 결합해서 또 하나의 지지체로 기능할 수가 있다. 포스트 매체 조건 이전에는 매체를 구성하는 물질적 요소의 규칙이 예술작품으로 인정되었다. 이게 틀렸죠. 예. 규칙이 예술작품 인정된 건 아닙니다. 5번 포스트 매체 조건 이전에 사용되던 지지체는 포스트 매체 조건의 기술적 지지체에 사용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번이 되겠고요. 자, 이 부분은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 있더라? 나를 봐야죠. 네. 좀 보면은, 자, 이 부분을 한번 볼까요? 포스트 매체 조건 이전에는 예술작품을 구성하는 물질적 요소만을 지지체로 인정한다. 그것을 물질적 지지체라 불렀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18번에 4번에 매체를 구성하는 물질적 요소의 규칙이 아니라 그냥 물질적 요소만, 그쵸? 예, 예술작품으로 인정된 겁니다. 자, 다음 윗글과 보기를 바탕으로 19번과 20번의 물음에 답하시오. 자료 1. 화가 A씨는 현대인들의 희생의 가치를 모른다고 비판하며 캔버스에 자신의 어머니를 모델로 모송이라는 제목의 초상화를 그려 전시했다. 그는 어머니 얼굴에 새겨진 주름을 입체적으로 그려냄으로써 자식을 위해 헌신했던 어머니의 희생이 담긴 숭고한 아름다움을 캔버스에 표현해냈다. 평론가들은 물감으로 그렸다고 믿기 힘들 정도로 사실적인 이 그림은 모든 이에게 어머니라는 존재의 의미와 희생의 가치를 알게 한다고 평가했다. 자, 그 자료 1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의 어떤 예술 개념하고 좀 연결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특히 누구? 실러의 개념하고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자료 2. 예술가 B씨는 쳇바퀴 형태를 본떠 캔버스 위에 목탄으로 원을 그린 후 불규칙한 형태로 계속해서 덧칠해 작품 B를 그리면서 목탄에 거친 질감이 쌓여가는 순간순간을 16mm로 카메라로 촬영했다. 자, 질감을 또 표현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러면 요거는 이제 크라우스 제시문 위 나의 크라우스의 어떤 그 개념하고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성된 목탄화 작품 B를 미술관 벽에 걸어두고 촬영했던 영상들을 작품 B 위로 연속해서 비추는 작품 C라는 전시물을 미술관에 출품했다. 평론가들은 작품 B를 보고 이것이야말로 목탄의 질감이 살아있는 진정한 목탄화다라고 평가했다. 또한 작품 B와 영상을 결합한 작품 C에서 현대인의 고통이 생생하게 드러난다라고 평가했다. 자, 이거는 위에서 얘기했던 어떤 겹침? 그렇죠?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19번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자료 1의 캔버스를 실러는 투명한 매체로, 크라우스는 물질적 지지체로 보겠죠. 자료 1의 캔버스와 물감을 아리스토텔레스와 실러는 모두 예술작품의 질료로 보겠고요. 자료 1의 어머니 희생이 담긴 숭고한 아름다움을 아리스토텔레스와 실러 모두 형상으로 볼 겁니다. 4번 자료 2의 목탄을 그린버그는 미적 매체로, 크라우스는 물질적 지지체로 보겠군. 그렇고, 자료 2의 캔버스를 그린버그는 불투명한 매체로, 크라우스는 작품 C에 활용된 작품 B를 비물질적인 지체로 보겠군. 자, 여기에는 앞부분은 맞죠? 그린버그는 불투명한 매체를 볼 것이다. 얘는 맞는데 뒷부분이 작품 C에 활용된 작품 B를 비물질적 지체가 아니라 물질적인 지체로 보죠. 이거는. 그래서 5번이 틀렸습니다. 자, 다음 20번 문제. 자, 학생들이 보인 반응, 예, 적절하지 않은 것. 아리스토텔레스는 자료 1의 초상화와 자료 2의 작품 B는 모두 형상과 질료로 구성된 하나의 실체를 보게. 그렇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예술 작품을 질료와 형상 이렇게 봅니다. 모든 사물이 질료와 형상으로 되어 있고 예술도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두 번째, 실러는 자료 2의 BC보다 자료 1의 AC가 감상자에게 자신의 의도를 더 잘 전달했다고 보겠죠. 예, 뭔가를 좀 이렇게 주지 전달을 하기 위한 거니까. 3번, 그린버그는 자료 2의 작품 B와 달리 자료 1의 초상화는 예술 그 자체가 목적이 되었다고 보겠고. 자, 얘는 지금 순서가 또 거꾸로 되어 있죠. 작품 B와 초상화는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린버그의 경우에는 어떤 그 재료의 어떤 물질적인 그게 온전하게 드러나야지 어떤 예술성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쵸? 근데 이제 초상화는 어때요? 초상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론가들은 물감으로 그렸다고 믿기 힘들 정도로 사실적인 이 그림은, 자, 물감으로 그렸다고 믿기 힘들 정도로라는 말은 뭡니까? 어떤 그 질료, 재료, 그렇죠? 그 질감, 이거를 드러내지 않은 거죠. 즉 투명한 겁니다. 때문에 예술 그 자체가 목적이 되었다고 보기 힘들죠. 질감이 드러나야 돼요. 재료 그 특성이 드러나야지만 예술 자체가 목적이 된다고 그린버그가 봤습니다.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건 3번이고, 4번 크라우스는 자료 1의 초상화와 달리 자료 2의 작품 B는 물질적 요소가 하나의 예술 장르를 규정하는 기준이 된다고 보겠고, 크라우스는 자료 1의 초상화와 달리 자료 2의 작품 C는 기술적 지지체로 규칙 겹침이 나타났다고 보겠고, 아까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3번이 되겠네요. 자, 21번은 아까 2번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들 예술 복합지문 16에서 21번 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